자, 서울구치소에 딱 들어가요. 그러면 검신을 합니다. 첫 번째가. 검신. 모든 옷을 다 벗어야 돼요. 그래서 문신이 있는지도 보고 병이 있는지도 보고 이렇게 하면 이 과정이 굉장히 수치스럽습니다.
그렇겠네요.
네, 다 벗어야 돼요.
특히 소위 말하는 사회 뭐 지도층 인사, 기득권들은 그런 데 가서 옷 다 벗으면 엄청난 수치심에 시달리겠으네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예외가 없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이런 과정을 거칩니다. 저도 홀딱 벗고 검신을 당했습니다.
<laughs>
제 옆에 유명한 가수도 한 명 있었습니다. 처음에 할 때. 누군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난 알지.
네.
<laughs>
그 과정을 거치면 이제 저 때는 수의를 입었어요. 근데 지금도 이제 수의는 입을 거예요.
네네.
외출할 때만 사복을 입을 건가 이거 하는데 수의를 입습니다.
네.
그리고 교도관이 안내를 합니다. 근데 서울구치소는 어디든 처음 가보는 구조잖아요. 굉장히 두려움이 있습니다. 감옥이라는 게 철창 소리 팍팍 나고 어디로 가는지를 몰라요. 분간을 못해요. 나는 근데 서울구치소를 두 번이나 갔기 때문에 아, 이쪽으로 가면 몇 동으로 가는구나. 아, 이쪽으로 가면 몇 동으로 가는구나. 그래서 서울구치소는 상, 중, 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1, 2, 3방이 독방입니다. 그래서 보통 중요한 이렇게 요인들이 가면 보통 독방을 먼저 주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혹시 사고 칠까봐 혼거방에 며칠간 놓습니다. 심리적 안정을 쾌하라고. 그리고 원하면 독방으로 보내주는데 지금 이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이걸로 가는 것은 대부분 다 독방에 네, 이렇게 유치를 합니다.
검신하는 이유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구치소로 잡혀오면 이게 사람들의 심리가 되게 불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그 형이 확정되기 전이지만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거든요. 특히 이제 뭐 고위층 같은 경우에는 무슨 몸을 위해할 수 있는 흉기를 숨겨온다거나 아니면 약물을 숨겨온다거나 무슨 항문 같은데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그렇게 해서 적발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게 체크하는 경우가 더 많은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 그럼 항문까지 다.
네, 그렇습니다.
항문까지 다 봅니다.
왜냐하면 숨겨갈 수 있는 곳은 다 봅니다.
네.
뭐래도 갖고 들어가면 안 돼요. 위험한 거라든가 약이라든가. 그리고 실제로 또, 그 신체 상태, 건강 상태 이런 걸 또 체크해야 되거든요. 왜 갑자기 사고 날 수도 있으니까.
그 영화 보면 왜 옷 다 벗기고 안 돼, 뭐 약 같은 거 팍 뿌리잖아요.
네.
실제로 그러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건 안 합니다.
그렇지 않고. 예.
<laughs>
그리고 이제 구치소로 가면, 1, 2, 3방 독방에 주로 가 있을 거예요. 근데 서울구치소를 다시 재개조하지 했다고 소리를 못 들었거든요. 그럼 제가 갔을 때 88년도에 처음으로 서울구치소 이사 갔는데
네.
예.
의왕시로 1.04평입니다.
네, 맞습니다.
1.04평이고 그리고 식구통이라고 있습니다. 문이 있고요. 그다음에 문 옆에 식구통이라고 밥 들어오는 글리밥을 줍니다.
밥 들어오는데
그런 걸 받아서 본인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출입문 그 문 있죠. 그 뒤쪽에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이 있는데 혼거방 4방부터 이제 홍보방이죠. 15방에 6방까지 있는데 거기는 화장실이 아크릴로 투명 아크릴로 안에서 보이게 화장실 일 보는 걸.
보이게.
근데 독방은 그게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앉아 있어야 돼요. 앉아 있으면 교도관들이 다니면서 봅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따로 이렇게 화장실이 없어요. 그 한쪽으로 물 나오는 데 있고 수돗물 있고 그 다음에 무릎 정도 되는 미닫이 문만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앉아 있으면 눈도 마주치고 답니다.
눈도 마주치고.
그리고 실제로 <laughs> 이를 보면서 교도관하고 대화도 합니다.
눈도 마주치고.
요즘 잘 지내.
<laughs>
예, 잘 지내고 있어. 이렇게.
그러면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치소로 가면 독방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박근혜가 그 화장실에 대해서 예민하지 않습니까?
네.
뭐 정상회담 하다가도 화장실 때문에 다시 호텔로 돌아가서 사진도 못 찍고.
밀폐된 공간이 없습니다. 화장실. 서울구치소는.
그런데 그거 좀 애먹을 것 같은데 지금 이번에 조사받을 때도 그 공용 화장실 써야 된다고.
네. 그렇죠. 지금 서울 그 10층 가면요. 검찰청 같은 경우 화장실이 되게 좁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그 옆에 민원인 휴게실이라고 있는데 거기도 이제 소파 같은 게 되게 오래된 소파들 많이 있거든요. 까만색 소파인데 테이블도 그냥 뭐 식당 테이블 같은 게 있는데 아마 지금 박 전 대통령 조사한다고 해서 다 지금 가구까지 교체한 걸로 알려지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일반 그 밑에 1층 청사하고는 달리 한 칸씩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거기 사용하기 되게 힘들 텐데요. 그렇다고 박 전 대통령 그 조사하러 오는데 그 화장실을 공사해 줄 수는 없는 일이고 아마 거기서 아마 용변은 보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야.
제가 박근혜 대통령이 조사받고 있는 바로 아래층, 9층에서 제가 조사를 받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구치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감옥까지 안 갔어요. 구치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구치소도 감옥은 감옥이지. 그러면 구치소는 결국은 재판 결과가 안 난, 소위 말하는 미결수들이 계속 있는
네, 그렇죠. 네.
네.
것이고, 그러면은 재판 결과가 나면 이제 이감을 교도소로 이제 가게 되는 거잖아요.
이감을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울구치소는 미결 그 구치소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면 정치범들은 보통 어디로 갑니까? 옛날에 그런 거 많았죠. 정치범들끼리.
그거는 뭐냐면 크로스 갑니다.
예.
내가, 예를 들어서 강원도다.
예.
아, 그러면 제일 면회각이 먼 데가 어디죠?
뭐, 호남이나 글로.
목포입니다. 목포 출신이다. 그러면 원주 교도소 이렇게 보냅니다.
원주.
그럼 박 대통령 대구인데 어떻게?
거기는 이제 약간 특수 경우거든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만약에 감옥에 가면 그 1, 2, 3방이 있는 그 일반 사동에 두지는 않을 거고, 예를 들면 병사가 있습니다. 또 병동. 거기는 조금 더 넓어요. 1.04평보다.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기로는 두세 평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로 가게 될 가능성이 좀 있죠. 그래서 옛날에 학생운동, 제가 이제 옥중투쟁하면서 또 안에서 옥중투쟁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동지들을 이탈시키려면 막 꼬십니다. 그래서 반성문 쓰고 나는 교도소에서 구치소에서 조용히 지내겠다. 그러면 그 친구를 따로 분리해가지고 병사로 보냅니다. 그럼 거기는 이제 정치범들하고 완전히 아웃, 배신자 이렇게 되는 거죠. 변절자.
변질자.
구치소 안에서 이렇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그 구치소로 이렇게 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검취라는 게 있어요.
예.
검사 취조. 그래서 구치소 교수 용어에서는 출정이라고 그럽니다. 그거 법정에 나간다. 그걸 출정. 호송버스 타고 이제 가는 거죠. 근데 검찰에서도 작은 미니 유치장이 있습니다. 검찰 유치장. 이걸 보고 비둘기방이라고 그럽니다. 진짜 좁아요, 이건.
저도 그 비둘기장에서 하루 종일 있어본 적이 있어요. 그거 보고 불러놓고 조사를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면회 금지를 시키려고. 그걸 보고 불러뽕이라고 그럽니다. 불러놓고 뽕! 이렇게 한다고 해서 불러뽕이라고 그래요. 저 하루 불러뽕 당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또 부르는 거야. 그때 검사가 누구냐? 전 법무부 차관. 무슨 동영상 사건. 김학의. 네, 936호.
아. <laughs>
제가 김학의 검사한테 하루 불러뽕을 당했어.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날은 제가 출정 거부 투쟁을 했습니다. 교도소 안에서. 그때 이제 들어가자마자 이제 했으니까 홍고방에 있었는데, 출정 거부를 하려면 이제 경비 교도대라고 그때는 있었어요. 교도소에. 그 경비교도대가 잡으러 와요. 그럼 끌려나가야 돼. 그때 제가 출정 거부 투쟁을 진짜 확실하게 했죠. 모든 옷을 또 벗었습니다. 나 끌고 나가라. 그러면 여자 죄수들도 있고 여자 교도관들도 있기 때문에 그 상태를 못 끌고 나가죠.
입혀서 나와요.
그렇죠.
자, 그러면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 어쨌든 판결이 나서 교도소로 이감이 되면 거기서도 독방을 쓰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네.
일단 뭐 사고의 가능성도 있고요. 뭐 홍거방을 쓰게 되면은 일단 요주의 인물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뭐 위해를 다른 사람한테 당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게 뭐 안전 뭐 본인은 외로울 테지만 또 혼자 계신 걸 또 좋아하니까요.
그렇죠.
아, 근데 박 전 대통령 여자니까 여자 교도소로 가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청주?
형이 확정된다면 청주교도소로 갈 가능성이 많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주로 이제 여자 전문 뭐 전용 교도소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여자 전용 교도소이기 때문에 생활하기도 거기 맞춰서 돼 있고요. 교도관들도 여자들이 훨씬 많고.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그 재판을 받게 된다. 그러면 이제 1심, 2심 이렇게 3심 나지 않습니까? 그때까지는 서울구치소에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일반수들 같은 경우는 30분 운동 시간을 줍니다. 그러니까 방에 24시간 중에서 30분만 나가게 돼요. 그래서 거기는 부채살 모양처럼 돼 있는 원형에 그리고 칸칸이 쳐져 있는 거기서 운동을 합니다. 운동이랄 것도 없어요. 그냥 걸어 다니는 거예요. 근데 요시찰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중요하게 시찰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요시찰 같은 경우는 좀 마당 같은 데가 있어요. 그런 운동장 같은 데. 그런 데 가서 1대1 개호를 합니다. 그건 경호라고 하지 않고 개호. 그래서 1시간 정도 운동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이제 특혜를 누리기도 하는 거죠, 사실은. 그리고 나서 형이 확정되면 이감을 이렇게 합니다. 이 감옥이라는 곳을 내가 얘기를 하니까 노승일 부장이 굉장히 그윽하게 동경의 눈빛으로 한번 가보고 싶다는 듯이.
아니, 저는 궁금한 게요. 최순실은 일반인이잖아요. 민간인. 그냥 정말 일반인인데
네.
네.
왜 그 사람은 왜 독방에서 TV까지 다 제공이 되는 방에서 있지?
근데 그 구치소에 가면요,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뭐 위해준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솔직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거기 계신 분들이 밖의 세상을 다 듣지는 못하지만, 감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누가 들어온다는 것 정도는. 근데 최순실이 자기 방에 딱 배정되는 순간 그 방에 장이 있습니다. 가만히 둘까요? 어쨌든 그 사람의 괜히 미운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잘 대해주진 않을 거란 말이죠.
위해를 가할 가능성이 많고 실제로 그 구치소에 있는 사람들이 입이 굉장히 거칩니다. 행동도 거칠고.
그렇죠.
그리고 예를 들면 한 12, 3명씩 이제 홍고방에 있는데 첫 번째 가잖아요. 나이하고 불문이야. <laughs> 무조건 그 교도소 용어로는 뺑기통이라고 그래요. 화장실 그 바로 앞에 있어야 돼. 그리고 이제 한 사람씩 나갈 때마다 승진할 때마다 화장실에서 좀 먼 거리로 자꾸 이동하는 거야, 이렇게.
군대 간물대처럼 이렇게.
그렇지.
<laughs>
아니, 최순실도 입이 거칠기는 국가대표급인데.
<laughs> 근데 못 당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최순실 씨가 제일 지금 불편을 겪고 있을 것이 목욕일 거야. 왜냐면 거기는 그 무슨 라카룸처럼 샤워 시설만 있어요.
네.
쭉 돼 있고 공동 목욕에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인가 이렇게 하게 되거든.
운동하고.
운동하고. 근데 본인은 거기가 못 가요. 그러니까 아마 본인이 자기 독방에서 해결을 해야 될 거야. 그러니까 뭐 생수통을 한번 했다. 근데 따뜻한 물도 안 나오고 겨울에. 그러니까 목욕을 하는데 상당히 어려웠을 겁니다. 네, 이상 감옥에 대한 키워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laughs>